자, 그러면은 항공사를 아까 전에 환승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럼 환승을 하려면은 어떤 항공사를 가급적이면 추천을 드리냐면 스카이팀하고 스타 얼라이언스가 있어요. 우선 요거는 이제 항공사 동맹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좀 큰 항공사들이 모여갖고 같이 그 클럽을 만든 거예요. 근데 여기 가입되어 있는 항공사들이 신뢰도가 있는 항공사들끼리 뭉쳐서 서로 간에 code share도 하고 같이 여러 가지 서비스를 공유하고 뭐 마일리지도 공유하고 뭐 이렇게 하는 단체예요. 웬만하면 항공사도 스카이패스나 스타 얼라이언스 쪽으로 된 걸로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저가 항공 같은 경우로는 환승을 하면은 좀 문제의 소지가 크죠. 일어날 가능성이 크죠. 그래서 대한항공이 들어가 있습니다. 스카이팀이 상당히 좀 좋은 항공사들이 많아요. 에어로멕시코, 델타항공, 에어프랑스, 좀 다 들어봄직한 항공이죠. 체코항공, KLM, 대형 항공사들 엄청 많습니다. 케냐항공, 스타 얼라이언스도 좋은 항공사들이 많아요. 아시아나가 있었는데 아시아나가 약간 맛이 갔죠. 지금 뭐 대한항공에서 인수하느냐 하느냐. 자, 여기도 보면 뭐 에어 캐나다, 에게안, 요 그리스 쪽인 거예요. 아나도 있고 뉴질랜드, 이집트에어, 아시아나 있죠. 남아공, 싱가포르 항공 좋습니다. 서비스 되게 좋아요. 루프탄자도 있죠. 타이, 스위스, 뭐 이런 식으로 여기도 항공연합체예요. 두 개가 있어요. 양강제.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항공사들은 좀 믿을 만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항공을 타다 많이 자주 타다 보면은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이 항상 있어요. 아까도 말했듯이 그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기는데, 같은 그래도 스카이팀이나 이쪽으로 하면 나중에 마일리지를 쌓아도 안에서 마일리지를 쓸 수가 있으니까 그런 장점들도 있고요. 라운지도 같이 공유해 갖고 쓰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공항 라운지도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제가 VIP가 돼야지 되긴 해요. 저 일례로 남미 우수아이아 갔을 때 트러블이 발생을 했어요. 우수아이아가 어디냐면 여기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모르죠. 여기입니다. 여기 남미죠. 여기 남미, 미국, 남미 땅끝마을. 세상의 끝이라고 합니다. 보통 가장 이거 보시면은 엄청 밑에 있잖아요. 여기 밑이 남극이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가면 남극이거든요. 우수아이아가 어디냐면 여기 푼타 아레나스에서 이렇게 넘어간 거예요. 여기 이렇게 넘어갑니다. 꽤 멀죠? 배도 타고 가야 돼요. 배 타고 버스 타고. 여기가 지구의 끝이라고 합니다. 뭐 진짜 끝은 뭐 이쪽이겠죠. 근데 이제 도시 중에 여기가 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많은 관광객들이 여기로 와요. 잠깐 제가 갔던 사진들을 좀 같이 한번 볼게요. 아, 이 가방 보니까 또 승질 나려고 하네. 이거 돈 안 맞은 건데 진짜 진짜 짜증나네요. 부에노스에서 돈 안 맞아서. 어쨌든 여기는 푼타 아레나스였는데 여기서 우수아이아 가는 거거든요. 바다를 건너야 돼요. 이렇게 바다를 건너려고 차들이 줄 서 있습니다. 이런 쇄빙선도 아닌 뭐 약간 쇄빙선인가? 하여튼 이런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요. 이런 바다를 건너다 보면 여기 보시면은 이게 막 허연 거 있잖아요. 이거 다 빙하예요. 빙하들입니다. 자, 그래갖고 우수아이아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자연 경관이 끝내줍니다. 여기 크루즈 엄청 많아요. 크루즈 많죠. 보면은 크루즈 엄청 많이 들어와요. 요게 이제 상징이에요. 땅끝마을이라고 검색하시면은 요 간판 많이 봅니다. 요거 앞에서 사진들 많이 찍어요. 이 fin이 끝이라는 건데 스페인어로. 풍경들 좀 보시고요. 이렇게 또 엽서도 샀네요. 등대가 있어요. 여기서 좀 아는 지인에게 또 엽서도 보내고 했습니다. 요거 가면은 여기 이렇게 도장을 찍어주는 데가 있어요. 여권에. 그래갖고 우수아야. 자, 여기 엄청난 킹크랩 맛집이 있어갖고 그거는 제가 또 꼭 먹어야겠더라고요. 제가 또 이 해산물을 엄청 좋아하는데 가격이 싸진 않은데 또 뭐 그렇다고 엄청 비싸진 않아요. 우리나라에 비해서는 많이 싼 것 같긴 한데 몇만 원 정도 했는데 그거를 먹으러 갔죠. 혼자. 미리 이렇게 사진을 찍어놓고. 여기 엄청 유명한데요. 이렇게. 아, 이것도 돈 안 맞았네. 또 보니까 승질나네. 엄청 유명해요. 그래갖고 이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유명한 게 아니라 그냥 전 세계 여행자들한테 유명한 것 같아요. 뭐 여행자든 여기 사는 사람이든. 그래갖고 기다려야 돼요. 그래갖고 이렇게 번호표 받고 미리 받고 가서 시킵니다. 이게 또 화이트 와인 해산물에 그 게살. 와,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게 한 마리가 좀 안 됐나? 엄청 크거든요. 그러니까 살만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바른 거거든요. 이거 하나 먹기 너무 아까웠어. 너무 더 먹고 싶어서. 제가 원래 이렇게 먹는 거 크게 신경 쓰는 거 아닌데 이런 건 또 먹다 보면 이런 거 또 해산물 워낙 좋아하니까 또 게살 스프를 하나 더 시켜 먹었죠. 킹크랩 원 없이 먹었네요. 네, 이럴 때는 돈 팍팍 씁니다. 먹을 거예요. 일단 한 5, 6만 원 썼나? 하여튼 그래요. 그렇고 우수아야 여기 정말 아름답습니다. 여기 완전 막 그 자연 그 자체 때묻지 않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왜 우수아야를 갑자기 보여줬냐면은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겼어요. 제가 이제 일정에 항공편이 제가 이제 우수아야에서 부에노스로 넘어가야 되는데 항공편이 공항에 갔더니 캔슬된 거예요. 오늘 비행기편 캔슬됐다. 이유가 뭐였더라? 무슨 파업이라 그랬나? 뭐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아니 그러면 내 여행 일정이 틀어지잖아요. 갑자기 차질이 나잖아요. 그리고 아까 전에 말했듯이 비행편이 자주 있는 곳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제 비행기가 이틀 뒤에 있는 거예요. 부에노스 가는 게. 아, 그러면은 이게 기존에 짜놓은 계획들이 어그러질 수도 있잖아요. 근데 다행히 저는 좀 여유를 뒀거든요. 남미에서는 항상 돌발적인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동을 할 때 항상 하루 이틀 정도는 여유를 가져주는 게 좋아요. 빽빽하게 일정을 짜놓으면은 일정 자체가 틀어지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남미 여행할 때는 항상 일정을 조금 도시에서 도시 이동할 때는 좀 여유롭게 잡아두시는 게 좋아요. 다행스럽게 저는 그렇게 잡아갖고, 근데 이틀 뒤에 비행기라, 아니 뭐야, 짜증이 나잖아요. 확 열불도 나고. 근데 공항에 가서 갑자기 캔슬이라 그러니까 한참 기다리다가 막 그 이제 따지니까 이제 나중에 시간이 한 몇 시간 지났어요. 캔슬이 확실해지니까 아, 이거를 자기네들 compensation 해준대요. 그러니까 다 물어준다고. 왜냐면은 항공사 귀책 사유니까. 그런데 이게 만약 저가 항공이나 이런 데였으면 돈 물어주고 끝나는 거예요. 근데 다행히 제가 여기 예약한 데는 아르헨티나 항공이었거든요. 자, 아르헨티나 항공은 스카이팀입니다. 꽤 괜찮은 항공사예요. 남미 안에서 스카이팀이죠. 알겠다. 우리가 모든 것을 compensation 해주겠다. 그러면서 호텔 비용, 호텔까지 가는 뭐 차비, 택시비부터 해갖고 모든 것들을 다, 그리고 모든 식사 제공을 해주기로 했어요. 뭐 어쨌든 저 같은 경우 선택의 여지가 없으니까 알겠다. 그러면은 내놔라. 그러니까 이제 뭐 이렇게 영수증 같은 거를 뭐 해갖고 뭐 줬어요. 그런 것들을 주고 호텔은 이미 다 예약이 연락이 돼 있고요. 이미 항공 호텔을 잡아줬어요. 좀 호텔도 좋은 호텔 잡아줬어요. 제가 봤을 때 한 1박에 최소 10 몇만 원짜리 호텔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 보세요. 호텔 식당이거든요. 이 풍경이 그림 같지 않아요? 와, 여기 진짜, 와, 여기 진짜 여기 주변 완전 시골 같긴 했는데 그 풍경 하나는 진짜 기가 막힙니다. 와, 정말 사람도 별로 없었어요. <laughs> 사람도 별로 없었어요. 뭐 이렇게 호텔에서 점심 저녁 다 먹었어요. <laughs> 점심 저녁 뭐 이런 거, 뭐 나름 뭐 이렇게 스파게티 뭐 초이스가 있긴 한데 좋은 호텔 치고 맛은 그렇게 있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뭐 이쪽 남미 쪽이 뭐 이렇게 요리가 특히 이쪽 그 남쪽 끝은 크게 기대할 수 없죠. 근데 여기 보시면 풍경이 완전 알프스 저리 가라예요. 죽이죠. 여기 호텔 밖이거든요. 호텔이 좀 약간 좀 너무 좀 뭐라 그러지? 시내에서 떨어져 있어서 그건 좀 안 좋았어요. 그냥 먹고 자고 여기 주변 산책하고, 산책하는데 고양이, 새끼 고양이가 들러붙었는데 여기 사진이 다 흔들렸어요. 여기 촬영한 영상들을 돈 안 맞아갖고 저 그 고프로하고 가방을 아예 다 돈 안 맞아갖고 여기 사진 몇 개밖에 없습니다. 와, 여기 석양 멋있죠. 그래갖고 저기 아름다운 자연으로 마음을 풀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에 비행기를 타고 부에노스에 무사히 갔습니다. 좀 잡다한 얘기까지 같이 했는데 나중에 비행기 예약하고 여행하시는데 참조가 되셨으면 합니다. 구독까지는 안 하셔도 되는데 좋아요는 좀 눌러주세요. 좀 보시는 분들 한 10명은 되시는 것 같아요. 그래도 10명은 되시는 것 같은데 좋아요 한두 분밖에 안 눌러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좀 너무 야박하신 것 같아요. 그거 좀 한 번 좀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고요. 어차피 수익도 안 나는데 기분이라도 좀 좋은 게 낫잖아요. 간혹가다 또 싫어요 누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참 무슨 심보인지. <laughs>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